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너무 반가운 소식 가져왔습니다. 삼성물산 패션 채용 공고, 우리 패션 친구들의 일 티어 기업이죠. 제가 평생을 패션 관련해서 테러리스트로 살아왔지만 그래도 패션 취업의 전문가다. 그래서 <laughs> 학생들의 패션 쪽 취업을 많이 시키고 있으니까 작년에도 이제 삼성물산 패션, 뭐 LF 등등 다들 합격시켰기 때문에 이제 제가 상황을 알아요. 물론 삼성물산 패션이 스펙적으로 어마어마한 친구들이 들어가는 건 맞지만 여러분들 취업 준비는 기회비용이다. 내가 원서를 넣는데 돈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근데 고민할 게 뭐 있어요? 일단 넣어야죠. 그쵸? 여러분들 꼭 들어가셔서 저 같은 패션 테러리스트를 위해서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laughs> 자, 자, 일단은 작년이 취업하기 굉장히 어려운 시즌이었어요. 올해도 이제 엄청나게 어려울 텐데 그 이유가 뭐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위에 영상 링크 드렸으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패션 쪽이 경기를 되게 많이 타요. 그래서 패션 쪽 취업이 다른 분야보다 좀 더 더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대체 어디 갈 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제가 이거 여러분들 명확하게 알 수 있게 해드리니까 꼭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쓴 자소서만 봐도 와, 이게 자소서구나 하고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삼성물산 패션 어떤 곳이냐? 원래 제가 취업할 때는 제일모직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삼성물산이 여러 가지 기업으로, 네 가지 기업으로 합해졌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패션 취업의 일 티어고, 그리고 뭐 기업에 대한 설명을 제가 간단하게 하기보다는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만들었어요. 삼성물산 기업 분석 완벽하게 만들었으니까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패션 산업의 어떤 흐름, 성장, 위기, 그리고 현재 전략이 어떤지 이런 것들 명확하게 아실 수 있어서 아마 뭐 자소서 쓸 때는 그걸 쓸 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면접 때나 아니면 패션 쪽 업계, 삼성물산 아니어도 다른 패션 기업에도 도움이 많이 될 테니까 꼭 내가 패션 쪽 페린이라면 꼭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페린이니까 좀 말이 좀 이상한데 코스메틱은 이제 코린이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얘기를 한 거니까, 자, 꼭 영상 링크 보세요. 저희 학생들이 이제 계속 합격을 만들고 있고 작년에도 최종 합격도 만들고 했는데 한번 상담 오셔서 대체 어떻게 썼길래 한 건지 제가 보여드릴 수 없지만 뭐 말로는 어떤 구성인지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채용 공고가 왜 이렇게 힙해, 그쵸? 저도 힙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뭐 팔십이 년생인데 <laughs> 영포티란 말을 제가 안 좋아해서 영포티란 단어는 안 쓰고 삼월 십칠일 십칠 시까지입니다. 잊지 말고 넣으셔야 되는데 작년하고 똑같아요. 작년 상반기도 이제 상품기획, 작년 상반기에 세 명 뽑았어요. 뭐 리테일 영업은 여섯 명 뽑았는데 거기에 상품기획 쪽에 저희 학생이 최종 합격했거든요. 근데 들어가 보면 스펙이 만만치가 않다. 자, 근데 이제 삼성물산 패션은 삼성의 계열사마다 이제 말하기 시험의 등급이 다른데 아이에이치 좀 높게 요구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셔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내가 패션 취업을 원하는데 아이에이치가 안 된다 그러면 삼성에서 다른 계열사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삼성은 이제 기회비용이 생기잖아요. 그쵸? 내가 어딘가를 넣으면 다른 곳을 못 넣기 때문에 꼭 이제 이렇게 뭐 기회비용도 생각하셔서 다른 곳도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여러분 자소서 항목은 일단 공통이 세 가지예요. 계열사마다 사 번이 추가된 경우가 있거든요. 뭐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일단 공통 항목부터 보면은 전 계열사가 모든 시기가 다 똑같아요. 사 번이 있냐 없냐는 계열사마다 조금씩 다르고, 첫 번째는 삼성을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하는 항목입니다. 이제 삼성 여러분들이 지원한 계열사를 지원한 이유와 이건 지원 동기죠. 그리고 이제 입사 후 포부를 작성하는 건데 그런데 지원 동기는 원래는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로 나뉘어요. 이런 경우에는 직무 지원 동기는 날려버리고 기업 지원 동기랑 입사 포부만 작성하시면 되죠. 왜냐하면 직무 지원 동기는 사실은 입사 포부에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있다. 왜냐하면 입사 포부가 직무 커리어 플랜이거든요. 내가 이런 직무 커리어 플랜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직무에 지원하는 동기가 있는 거잖아요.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업 지원 동기 한 세 문장 정도 하고 입사 포부 이렇게 작성하시면 정말 좋은데, 기업 지원 동기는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부분을 진정성 있게 나타내면 돼요. 이거를 두루뭉실하게 협력을 중시하고 뭐 이제 상생을 하는 기업 이렇게 적으면 안 되죠. 이에스지 이런 것도 안 좋아요. 왜냐면은 그러면 이에스지 때문에 가고 싶다고 하는 거면은 뭐 이런 식의 형태면은 이에스지 하는 기업은 다 가고 싶은 거잖아요. 여기 안 가도 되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나는 빨간 옷을 입은 여자가 좋아 라고 어떤 여자한테 고백을 해. 그러면 어때요? 그럼 그 여자가 좋아하겠어요? 나는 이에스지 하는 회사 가고 싶어요. 그럼 그 회사 좋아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지원한 회사만의 어떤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부분을 작성하시면 되는데, 지원 동기 작성에 대한 명확한 방법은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그 회사의 성장이나 도전, 비전 뭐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죠. 그리고 입사 포부는 일단 세 가지 단계로 작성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딱 명확하게 두 가지씩으로 정의를 내려주는 거예요. 직관적으로 채용 담당자 판단할 수 있게끔. 자, 어디 어디 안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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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당자가 되고 싶습니다. 영업관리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이런 명확한 프레임을 워딩으로 입혀주고, 그 다음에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을 한 세 문장 적는 거예요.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을 뭐 선배님 말씀 잘 듣고 열정 다하고 이런 걸 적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 직무에 대한 나의 어떤 전문성이 어필되게끔, 예를 들어서 영업관리 직무라고 하면은 고객과의 긴밀한 소통을 바탕으로 뭐 소구 포인트를 도출하고 어떤 어떤 맞춤형 프로모션을 통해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적는 거죠. 그리고 이건 이 단계로 적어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 것까지 해보고 싶다. 그렇게 작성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분량을 내가 이때까지 했던 경험 중에 어떤 것들이 이 기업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지, 원래 기여라는 것도 포부의 어떤 명확한 포인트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자, 두 번째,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히 기술하되 현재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 인물 등을 포함해서 기술하는 방법인데, 사실 이건 성장 과정이죠. 성장 과정에 대해서 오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일단 성장 과정을 설명드리면 성장 과정이 가치관 같은 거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직무적인 포인트를 맞추라는 게 아니에요, 사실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 어때요? 성장 과정 항목이 있는 회사들 보면 다 대기업들이야. 제가 늘 있는 회사들 기억나는 게 지에스칼텍스, 삼성, 그리고 식품 중에서 제일 뭐 많이 준다는 동서식품. 이렇게 우리 회사 오면 딴 데 갈 리가 없는 정도의 자신 있는 기업들이 성장 과정이 있어요. 왜? 그렇지 않은 기업들은 당장 이 사람의 가치관이나 이런 거보다 당장 일을 시켜야 되니까 다른 항목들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우리 회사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너란 사람 자체에 대해 알고 싶다. 여기에다 직무 얘기를 쓸 거면은 뭐 하려고 성장과정 같은 거를 이렇게 대기업에서만 표현하겠어요. 여러분 가치관 그리고 성장과정은 주제를 도전을 통해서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자, 이거를 이해하셔야 되는데 자소서 항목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직무 역량을 쓰는 항목, 뭐 직무 역량을 쓰시오, 직무 역량을 쌓기에 노력했던 경험을 쓰시오, 이제 뭐 요렇게 쓰는 항목이 있고, 이게 이제 직무적인 걸 나타내는 거고, 그리고 이런 성장과정, 협업, 개선 뭐 이런 것들은 뭐 과감히 한계를 돌파했던 경우 이런 것들은 캐릭터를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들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단순히 업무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같이 일하고 싶은 캐릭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캐릭터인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성장 과정은 가치관에 영향을 끼치는 사건이니까 뭐 어릴 때기도 괜찮은 유일한 항목이죠. 근데 너무 어릴 때 얘기를 쓰면은 쓸 때는 신나게 쓰는데 다 쓰고 나면은 또 뭔가 좀 민망하고 뭔가 좀 창피하고 그래서 이거를 활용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적당히, 적당한 시기로 쓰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너무 직무 얘기, 뭐 내가 했던 마케팅 프로젝트 소개 이런 게 아니죠. 그렇게 쓰면 완전 동문서답 하는 거죠. 뭐 이렇게 써도 저렇게 써도 합격하는 친구들 있겠죠. 왜냐면 자소서만 갖고 합격하는 거 아니니까. 그런데 자소서만 가지고 줄을 매기면은 이 방향이 제일 맞고요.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컨설팅하면서 마스터 자소서를 만드는데 마스터 자소서의 성장 과정하고 힘들었던 경험이 있어요. 이 두 개를 각각 구분해서 넣으면 정확히 맞긴 하겠죠. 그런데 또 그렇게 하면 좀 밋밋한 것 같아서 저는 협의의 성장의 느낌으로 성장 과정이나 힘들었던 경험 중에 하나를 넣고, 그리고 수제목을 구분해서 뭐 협업했던 경험을 넣게 해요. 왜냐하면 이게 협의의 성장, 이게 광의의 성장인 거죠. 동료들과 갈등을 극복하면서 협업하게 되는 것도 성장 과정이라는 의미가 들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적는 게 제일 좋고, 작년에 최종 합격시킨 친구들 이제 다 이렇게 적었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스토리텔링을 해야 되는데 프로젝트 보고서처럼 쓰지 좀 마세요. 이 스토리적인 항목은 성장 과정뿐만 아니라 스토리적인 항목은 프로젝트 보고서처럼 쓰면 안 된다. 프로젝트 보고서처럼 쓰는 건 아까 직무 역량 항목 같은 거죠. 스토리텔링의 구조는 바로 상황을 제시하는 거예요. 바로 다른 군더더기 없이 상황을 바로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 문제점이 명확해야 뒤를 읽어볼 맛이 나겠죠. 사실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뭐예요? 이런 거 스토리텔링 해야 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정작 스토리텔링 하는 친구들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스토리텔링은 뭐예요? 영화, 드라마, 웹툰 같은 거죠. 그렇죠? 캐릭터가 명확해야 되는 게 스토리텔링인 거예요. 다 알면서 스토리텔링 하는 애들은 없단 말이야. 영화, 드라마, 웹툰에서 어때요? 우리가 언제 이걸 끝까지 보고 싶어져요? 저도 요즘 웹툰 보면서 쿠키를 진짜 많이 굽거든요. 제가 제빵사도 아니고 굉장히 많이 굽는데 주인공이 어떤 시련이나 문제에 처했을 때 그때 궁금해서 막 미친 듯이 미리 보기를 해요. 자, 어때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소서 스토리텔링 항목도 문제점을 명확하고 임팩트 있게 작성해야 돼요. 그리고 애초에 문제점을 별로 안 적어놨다고 생각하면은 뒤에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 게 있어도 그거 어쩌라고 되죠. 왜 저런 걸 왜 했는데? 섀도우 복싱이 되기 때문에 문제점을 정말 임팩트 있게 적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절반 정도의 분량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경험. 이 과정은 정말 구체적으로 적어야 돼요. 막 상황만, 문제점만 열심히 제시해놓고서 그냥 한 줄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뭘 제안해서 해결했다. 이러면은 읽어볼 이유가 뭐 있어요? 채용 담당자는 상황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체 뭘 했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뭘 했는지는 용두사미야. 그러면 안 되겠죠. 읽어볼 포인트가 없다. 그리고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어야 돼요. 그래야 똑똑하게 보여요. 자소서라는 게 직관적으로 봤을 때 똑똑하게 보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 뒤에 내용을 보는 거예요. 자, 극단적인 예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소서 해결 과정에다가 더욱 열심히 노력했고 포기하지 않겠다는 생각과 책임감을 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두루뭉실한 얘기만 적었다고 생각해봐요. 그래서 한 게 뭔데? 봐야 될 이유가 없죠. 그럼 똑똑한 사람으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적는 게 중요하다. 자, 이 경험 항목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위에 영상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자, 삼 번 공통 항목의 마지막. 최근 사회 이슈 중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 이거는 잘못 쓴 방향은 뭐냐면은, 잘못 쓴 첫 번째는 서두가 너무 길어. 바로 처음에 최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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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라고 바로 던져야 되는데 어, 부연 설명이 길어. 채용 담당자는 직관적으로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으면 읽기 싫어요. 안 읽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직관적으로 던지고 그 다음에 부연 설명을 넣어야 돼요. 부연 설명을 살짝만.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 최소한 절반 이상의 분량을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지원한 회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어떤 인사이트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 대한 어떤 현상 분석만 마치 기사 긁어오듯이 갖고 와. 그러면 뽑아줘야 될 이유가 없죠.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보고 싶은 거지 어떤 이슈에 대한 설명을 큰 걸 보고 싶은 게 아니겠죠. 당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반 이상의 분량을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를 대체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구조를 쓰시면은 주제 선정만 잘 하시면 나머지는 레포트 쓰듯이 잘 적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오늘 삼성물산 채용 공고를 봤는데 패션, 패션 업계 일 티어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패션 쪽 취준생이 굉장히 많은 만큼 많은 학생들이 잘 됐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간에 제가 오늘 해드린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